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멘토의 중요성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수험 생활을 할 때 멘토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멘토를 똑같이 따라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 도움을 되게 많이 주셨던 그 멘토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우선 저는 재수를 정말 정말 열심히 했지만 재수 맨 처음, 재수학원 들어가고 나서의 일주일은 공부를 정말 안 했어요. 재수를 정말 하기 싫었거든요. 고3 때 너무 열심히 살았어가지고 약간 불만이 되게 큰 상태로 재수학원 들어갔어요. 내가 왜 재수를 해야 되지? 나 열심히 살았는데. 되게 불만과 분노와 모든 <laughs> 감정이 가득한 채로 재수학원에 가서 되게 좀 무기력하게 맨날 지각하고 가서 낮잠 자고 해서 엄마한테 맨날 학원에서 전화가 갔어요. 얘 또 늦는다고, 오늘 안 온다고, 학원에서 맨날 잔다고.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이제 우연히 아침에 이제 재수학원 가는 버스를 탔는데 제가 고3 때 조금 약간의 신경전이 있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되게 잘 지내는데 고3 때는 서로 예민하니까 조금 신경전이 있던 친구가 그 버스에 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는 진짜 완전 예쁘게, 너무 예뻤어요. 그러니까 너무 예쁘게 화장하고 옷 입고 옆에 남자친구랑 같이 버스를 타서 놀러 가고 있는 거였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연세대, 고려대 두 학교 중에 한 군데를 갔거든요. 되게 똑똑한 친구여가지고. 근데 저는 이제 버스에서 카드를 딱 찍는데 저는 안경 끼고 머리 묶고 피부 여드름 완전 많고 아디다스 늘어진 추리닝 입고 있고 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딱 카드 찍는 순간 그 친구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진짜 이게 진짜 죽고 싶은 거예요. 진짜 진짜 뛰어내릴 뻔했어요 그때. 그래서 와 정말 버스 앉아있는 내내 진짜 왜 하필, 왜 하필, 왜 하필 지금 이 상태에서 마주치냐고 하면서 정말 너무 너무 수치스러웠어요 그날. 그리고 딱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하늘을 바라봤죠. 하늘 보면서 진짜 저한테 도대체 왜 이러세요? 이렇게 했어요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 꼭 저한테 이러셔야겠어요? 했어요. 왜냐면 좀 사이가 약간 안 좋았던 친구인데 그 친구는 너무 반짝반짝한데 저는 너무 초라하니까. 그래서 그 상태에서 재수학원에 갔는데 그날 공부가 안 되잖아요. 그렇게 아침에 충격적인 사건이 있는데 어떻게 공부가 되겠어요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내린 결론은 그거였어요.
그러니까 연세대 고려대보다 훨씬 더 좋은 학교에 가자. 그래서 정말 문과에서 갈 수 있는 최고봉의 학교를 가서 정말 내 20살, 나의 청춘, 내 20살을 이렇게 재수학원에 나의 재수에 쏟아붓는 거에 대한 보상을 어떻게 해서든 받아야겠다. 그렇게 결심을 하고 갑자기 그날 재수학원 들어가서 일주일 만에 갑자기 서울대 경영 가야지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마음을 먹고 메가스터디 홈페이지 <laughs> 들어가서 그 목표 대학 쓰는 칸이 있어요. 거기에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딱 썼어요. 그리고 그날 공부를 안 하고 각종 오르비 수만이에 있는 서울대 경영 합격 수기를 한 30개를 다 읽었어요. 30개를 다 읽는 도중에 우연히 정말 오래된 03년도 수능을 보신 서울대 경영학과에 가신 분의 합격 수기를 봤는데 그 합격 수기가 거의 20쪽이었어요. 제가 본 합격 수기 중 가장 길었던 합격 수기였는데 그거를 뭔가 좀 03년도? 좀 그렇긴 한데 너무 오래됐으니까 근데 한번 봤어요. 근데 와, 상황이 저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재수를 하는 이유가 국어였고 그리고 수능날 받았던 성적 이런 것까지 다 똑같았고 근데 이제 그분의 20쪽짜리 되는 합격 수기를 읽는데 왠지는 모르겠는데 눈물이 그냥 막 나더라고요. 이렇게 펑펑. 그래서 주변 사람들 좀 이상하게 <laughs> 봤을 수도 있는데 진짜 엄청 울었어요. 그 합격 수기를 보면서 되게 가슴이 벅차올라서 그랬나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이 사람이랑 똑같이 하면 나도 서울대 경영학과에 갈 수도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제 그분의 합격 수기에는 정말 세세하게 1월부터 11월까지 월별로 어떤 공부를 했고 어떻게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고 시간표를 어떻게 짰고 무슨 공부를 어떻게 했고 그런 내용이 정말 정말 세세하게 다 들어있었어요. 그래서 월별로 본인이 했던 생각들, 모의고사 치고 난 후에 본인이 느꼈던 감정들과 멘탈 관리법들 이런 게 정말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다 있었던 합격수기였어요. 그래서 초반에는 그 합격수기랑 정말 똑같이 하려고, 진짜 똑같이 하려고 그분이 자는 시간, 일어나는 시간, 공부 과목 시간까지 다 따라했어요. 정말 한 개도 뻔없이 다 빠짐없이 다. 그리고 매일 학원에서 오다 가는 길에 이제 버스에서 매일 그분 합격수기를 읽었거든요. 거의 20쪽짜리를 다 암기할 정도로 정말 많이 봤어요. 100번도 넘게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힘들 때 그 합격수기 꺼내서 보고 월별로 그 합격수기 따라하고 매주 시간표 그분 합격수기 따라하고 하는 식으로 하면서 약간 그분처럼 똑같이 생활하면 서울대 경영학과에 갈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정말 똑같이 따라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멘토를 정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멘토를 한 명 정하면 정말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큰 의지처가 되고 나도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. 저는 그 03년도 합격 수기분, 물론 제 대학교 선배님이시기도 하지만 성함도 모르고 실제로 뵌 적도 없어요. 근데 꼭 한번 기회가 된다면 만나뵙고 싶긴 한데 저는 그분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서울대 경영학과에 오게 해주신 장본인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도 멘토를 한 명 정하셔서 그분과 똑같이 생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여러분의 멘토가 될 정도로 훌륭한 사람이 절대 아니고요. 저 말고 다른 되게 똑똑하시고 노력 엄청 많이 하신 분들을 되게 멘토로 삼아서 그분처럼 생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모두 다 더운 여름, 무더운 여름, 요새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. 잘 이겨내시고 화이팅 하셔서 꼭 원하는 대학에 붙으시길 바랍니다. 할슈이써. 안녕!